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으로 천체관측 하시라고 떠밀고 강요하는 채널 우주를 줄게입니다. 중요한 천체 이벤트가 있을 때 미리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3대 유성우 중 하나인 페르세우스자리 유성우 시즌이 이번 주말부터 시작됩니다. 페르세우스자리 유성우가 올해는 12일 밤 최대 1시간에 100개의 유성이 비처럼 내린다고 해서 유성우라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페르세우스자리 유성우에 대해서 관측 가능한 날짜와 위치, 원리를 완벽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웹사이트는 meteorshower.org라는 웹사이트인데요. 유성우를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곳이라 설명란에 주소로 들어가 보셔도 됩니다. 타원형의 흰색 궤도는 스위프트 터틀 혜성의 궤도인데요. 부스러기를 이렇게 흩날리면서 돌고 있죠. 지구 궤도가 잘 보이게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이 파란색 궤도가 지구의 궤도인데요. 잘 보면 지구 궤도와 거의 붙는 부분이 있죠. 이곳을 통과할 때 지구에 이끌려 떨어지게 됩니다. 이 닿는 부분을 한번 쭉 확대를 해볼게요. 이 닿는 부분을 잘 확대해 보면 이렇게 지구에 떨어지는 부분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이 부분을 복사점이라고 하고요. 지구에서 볼 때 페르세우스자리 근처이기 때문에 페르세우스자리 유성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궤도에는 이렇게 부스러기들이 많이 흩어져 있기 때문에 복사점에서 볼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뜻이지 꼭 그쪽으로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유성우 관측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희한하게 내가 바라보는 방향에서 왼쪽, 오른쪽 나를 놀리는 것처럼 떨어지는 경우도 많죠. 소원을 빈다고 로또, 로또를 쉬지 않고 외치고 있으면 잠깐 <laughs> 숨쉬는 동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혜성이 지나간 후에도 그 자리를 통과하고 있고 우리 지구도 똑같은 궤도를 돌고 있기 때문에 매년 거의 같은 시기에 나타납니다. 이렇게 말이죠. 다시 화면을 리로드해서 페르세우스자리 유성우를 볼 수 있는 스위프트 터틀 혜성은 133년 주기의 혜성으로 1992년에 다녀갔고요. 다시 보려면 2126년이 돼야 우리 지구에 도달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들은 못 볼 겁니다. 우리 지구인의 시점으로 관측하기 위해서 지구에서 하늘을 바라보는 구글의 스텔라리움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유성우가 잘 보이는 복사점의 위치는 카시오페아의 카프와 나비를 일직선으로 세 번 지상 쪽으로 하나, 둘, 셋, 세 번 지상 쪽으로 이동한 위치라고 보면 가장 찾기 쉽습니다. 이번 페르세우스자리 유성우의 극대기는 8월 12일입니다. 보통 며칠 날 보인다 이렇게 아실 텐데요. 제가 시즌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딱 그날만 보이는 게 아니고 별똥별이 가장 많이 떨어질 때가 12일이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부스러기들은 무중력 공간에 뿌려진 곳에 우리가 통과하니까요. 부스러기들이 서서히 많아지다가 다시 적어질 겁니다.
여기 GHR이라는 것은 1시간에 몇 개 떨어진다는 지표고요. Current GHR은 지금 시간대에 떨어지는 유성의 개수입니다. 뉴스에서 본 1시간에 100개는 지구에 떨어지는 최대 GHR max를 말하는 것이고요. Current GHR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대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지만 자기 전 별 보기 편한 밤 10시 기준으로 같이 보시죠. 8월 5일부터 Current GHR 4, 1시간에 4개가 떨어진다고 하고요. 자, 6일 7개, 7일 11개, 큰 차이가 없는데요. 자, 이제 8일로 가보죠. 자, 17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슬슬 유성우 시즌으로 들어가는 거죠. 자, 8월 9일 26개, 8월 10일 41개로 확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피크 시기입니다. 자, 11일 63, 12일 98, 극대기니까 이때부터는 시간으로 보죠. 자, 11시 100개, 0시 98, 96, 94 이런 식으로 약간씩 떨어집니다. 자, 다시 10시 기준으로 봐서 13일 65, 14일 42, 15일 27 유성 시즌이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8월 9일부터 8월 15일까지 한 일주일 정도는 페르세우스자리 유성우로 즐길 수 있으니까요. 망원경은 필요 없습니다. 넓게 볼 수 있는 여러분의 눈과 하늘을 오랫동안 볼 수 있도록 돗자리 릴렉스 체어를 준비하시고요. 벌레 때문에 고생할 수 있으니까 모기 기피제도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불을 끄고 옆에 있는 분들과 하늘을 바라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시고요. 수많은 별똥별을 보시는 좋은 시간을 가지시고 저처럼 소원 비는 걸 실패하지 마시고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별보기를 강요하는 우주를 줄게였습니다.